그러면 자기가 왜 무엇 때문에 의의 면류관을 받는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이다. 내 믿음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핍박자들, 그리고 이단자들, 그리고 제도적으로 기독교를 박해했던 권력자들, 이교도의 종교 지도자들, 얼마나 내 믿음을 뺏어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지 몰라요. 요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내 믿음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은근히 나하고 가까운 사람들, 친척이나 친구 아니면 내 가족들 가운데도 내 믿음 뺏어가려는 사람들이 가끔 있을 수가 있어요. 또 너무너무 바쁜 환경, 경제적인 어려움, 또 게으름, 건강이 좋지 않은 문제, 이런 것들이 내 믿음을 뺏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꾸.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정말 어떤 면에서 한 번 주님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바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한순간에 내 목숨을 바쳐서 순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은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래 한평생 오래오래 주님을 변함없이 섬긴다는 거, 이것 또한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거든요. 한 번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 바친다? 대단한 거예요. 순교하는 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한평생 어린 시절부터 예수 믿어가지고 이 세상 끝난 날까지 오래오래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충성하고 믿음으로 산다는 거, 이것 또한 대단히 귀한 일이거든요. 바울은 자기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고 나서 그때 이제 하나님의 충성자로 변신을 했는데 그때부터 자기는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대요. 마음이 흔들려 본 적이 없대요. 뒤돌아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완주했다, 마쳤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의 경주에 성공적으로 완주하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믿기로 작정을 했지만 사람들 때문에, 환경 때문에, 아니 자기 자신 때문에 그냥 포기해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 히브리서를 받은 사람들 중에도요, 그렇게 배교자들이 많았어요. 기독교 초창기 때인데 그때는 얼마나 박해자들이 많았는지 몰라요. 특히 로마 제국은 강력한 군사력을 통해서 지중해를 중심으로 많은 식민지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그 많은 영토를 다스려서 세금을 빼앗아오고 좋은 곳 다 뺏어오고 전리품을 뺏어오고 할 때에 자기들 그 국민들 가지고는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뭐냐면은 황제를, 로마 황제 가이사를 신격화시켜버린 거예요. 로마 황제는 이건 인간이 아니다. 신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이 로마 황제를 신처럼 섬기라. 그래서 곳곳에 신전을 만들고 신전에다가 향불을 피우고 절을 하도록 했어요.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따를 수가 없는 거죠. 그것 때문에 또 엄청난 박해가 있었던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다 유대교였잖아요. 실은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 같은 족장들은 단순히 유대교라고 볼 수 없고 그들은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결코 그들이 유대교 믿었다고 할 수는 없으나 예수님을 진정 기다리지 않았던 사람들, 율법의 의로 구원받으려고 했던 사람들, 나사렛 예수를 환영하지 않았던 그 유대교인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들이 얼마나 핍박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신앙의 완주를 한다는 거, 끝까지 믿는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서 예수 믿는 거 포기하고 다시금 율법주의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유대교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아니 무교주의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니 이방 우상 종교로 그냥 전락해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배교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요, 처음에 예수를 믿을 때 어떤 마음으로 믿은 줄 아세요? 처음에 그들도 다 신앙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말씀하시잖아요. 4절 말씀에 한 번 빛을 받고 라고 말씀했죠. 한 번 빛을 받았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복음을 소개받고 깨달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대단한 겁니다, 이걸. 한 번 빛을 받았어요. 배교한 사람들도. 그 다음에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하늘의 은사, 성령의 은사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성령의 은사 가운데는 뭐 병고침의 은사도 있고 예언의 은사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방언의 은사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은사도 맛보았대요. 그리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 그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어요. 아, 하나님 살아계신다. 그리고 분명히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신다. 사람이 죽으면 그것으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고 반드시 내세가 있다. 구원이 있다. 천국이 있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여기까지 갔는데 그만 중간에서 타락해 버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저는 언젠가 우리 교회 한때 열심히 다녔던 집사님을 만났어요. 이분이 이제 이쪽에서 살다가 이사를 갔는데요. 어디서 만났어요. 그런데 나를 반갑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집사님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요, 세상에 절에 가면은 예수 믿으면은 이제 세례 받잖아요. 그런 것처럼 절에 가면은 불교의 입문을 했다는 뜻으로 부처님의 계율을 내가 받아 실천하겠습니다 라는 뜻으로 수계를 받거든요. 이 수계를 받은 사람들은요, 여기 팔에다가 표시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절표시 있잖아요. 이걸 마치 문신을 새기듯이 이걸 하더라고요. 다 아는지는 모르겠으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눈에 띈 거예요. 야, 얼마나 실망했는지요. 또 어떤 집사님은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었어요. 애들도 그냥 그렇게 교회를 좋아하고 그렇게 좋아했어요. 언젠가 찬송가 경연대회가 있었거든요, 우리 교회. 그 식구들이 다 나와가지고 찬송가 경연대회 해가지고 1등을 했어요. 상을 받았어요. 근데 그분을 오랜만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집사님의 목걸이가 눈에 띄더라니까요. 그런데 그 목걸이는 십자가 목걸이가 아니었어요. 절표시 목걸이 있잖아요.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억장이 무너진 것 같더라니까요. 그 집에 대신방만 해서 몇 번을 돌았는데 늘 전화도 하고 성경 공부도 했는데, 그리고 가족 찬송가 경연대회에서 1등상도 받았는데 세상에 그 절 목걸이를 딱 걸고 있더라고요. 아, 정말 보세요. 여기 히브리서 말씀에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다고 해서 다 신앙의 경주에 완주를 하고 승리하고 성공을 거둔 게 아니라 중간에서 이렇게 돌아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6절 말씀에 타락한 자들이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여러분, 타락했다는 말은 곁길로 새버리다 혹은 옆으로 떨어지다라는 뜻이에요.
얼마 전에 인도에서 30명 정도 승객을 싣고 산길을 가던 버스가 그냥 150m 낭떠러지 추락을 해버렸어요. 거의 다 죽었어요. 이런 것처럼 그 차가 도로만 따라서 가야 되는데, 길을 따라서 가야 되는데 벗어나버린 거예요. 이걸 타락이라고 그래요. 옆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타락이라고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어떤 상태와 같으냐? 이런 사람들은 7절 말씀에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람이 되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여기에서 농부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농부신 하나님이 농사를 지어요. 그런데 그 땅은 무엇인가요? 땅은 사람의 마음이에요. 사람을 대상으로 농사를 지어요. 농사를 지으려면은 씨를 뿌려야죠. 씨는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씨를 뿌렸으면 적당하게 비가 내려줘야 되거든요. 비는 뭔가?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의 단비가 내려야 하는데, 하나님은 은혜의 단비를 내리고 그 비를 흡수를 또 했어요. 그런데 그 농부가 무슨 씨를 뿌렸는가? 채소의 씨를 뿌렸는가 봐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 세상에 농부가 밭을 갈고 또 채소 씨앗을 뿌리고 비도 흡족하게 내려주었건만 뭐가 났어요? 채소가 난 게 아니라 가시와 엉겅퀴가 나버린 거예요. 얼마나 농부가 마음이 상했어요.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바로 배교하는 사람은 이런 것과 같다는 거예요.
심지어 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6절 말씀 너무 무섭기도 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정말 이 정도 되면은 얼마나 사람이 비참해요. 이렇게 복음을 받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성령의 은사도 맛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깨달음도 있었던 사람이 또다시 하나님을 거부해버리고 수계를 받고 불교 십자가 대신에 불교 거기 목걸이를 하고 다니고 수시로 그냥 우상에 가서 허리가 부러지도록 절을 하고 등불을 밝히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런 사람은 몰라서 지은 죄가 아니라 뻔히 알면서도 십자가의 의미가 뭔지 알면서도 성령의 능력을 경험해 놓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을 두 번 십자가에 못 박는 거라고 말이에요. 두 번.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첫째는 신앙의 미성숙함. 1절부터 3절까지 그 말씀하셨죠. 우리의 믿음이 좀 성장해야 된다고요. 좀 더 성장해서 어린아이는 자꾸 넘어지잖아요. 사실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우기까지는요, 뭐 한 2000번에서 3000번 넘어진대요. 자꾸 넘어진대요. 그러나 어른은 자꾸 넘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어린애는 자꾸 넘어져도 신앙의 초보자들이 아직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넘어진 것과 같이 배교할 수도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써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배교할 수 있는 확률이 없을까요? 전혀 없을까요? 놀라운 사실은 그 유명한 독재자 살인마 히틀러도 기독교인이었다는 사실을 아세요?
자기의 정적 수천만 명을 학살하고 죽였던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도 신학대학교 3학년까지, 어머니가 믿음이 좋았어요. 자꾸 목회자로 성직자로 세우려고 그렇게 애를 많이 썼어요. 신학교 3학년까지 다녔다는 거 아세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습니다. 주님, 내 믿음이 초보 단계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어린아이의 단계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절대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신 말씀 지키며 주여, 영광의 그 나라에 입성하여 주님 품 안에 안기는 그날까지 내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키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행여나 교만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우리가 큰 은혜를 받고 큰 능력을 경험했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선줄로 생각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로 다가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